장르가 머니 아주 논쟁적인 코너죠. 경제 고수들의 치열한 머니 토론, 생각이 달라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혹시 이런 영상 보신 적 있으신가요? 친구가 카톡으로 야, 이거 꼭 봐야 된다 하면서 보내온 이 영상. 썸네일에는 빨간 글씨로 세계 경제 붕괴 임박, 배경엔 지구본이 막 펑펑 터지고 있고 어디선가 한 번쯤 접해 보셨을 법한 경제 음모론인데요. 경제를 이해하는 건 마치 수학처럼 어렵지만 반면 경제 관련 음모론은 영화나 소설처럼 흥미롭기만 한데요. 문제는 이런 음모론이 어느 순간 진실인 것처럼 퍼져서 많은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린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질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악명 높은 경제 음모론은 무엇일까요? 이 궁금증에 대한 해답을 얻고자 생각이 다른 두 분의 투자 고수를 모셨습니다. 자, 생각이 다른 두 분, 슈카월드 코믹스의 알상무 오동석 팀장님 함께해 주시고요. 안녕하세요. 증시각도기 TV의 곽상준 매트릭스 파트너스 대표님 함께해 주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먼저 워밍업으로 경제 분야를 떠나서 요거는 솔직히 좀 웃겼다. 뭐 누가 봐도 음모론 티가 나는 그런 애교 수준의 음모론 어떤 게 있었을까요? 상무님.
네.
네.
<laughs> 오늘 음모론이 주제라서 제가 온 건 적절한데, 예, 제가 온 건 적절한데 음모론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속지 말라고 저를 오라고 하신 건 실수인 것 같습니다.
예. 네네. 음모 전문가시기도 하시군요. 네네.
<laughs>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리면 설득되실 수도 있어요.
진짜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네. 하지만 이제 속으면 안 되는 음모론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정말 이거는 좀 그렇다.
어떤 겁니까? 네.
이거는 여기까지는 내가 받아들일 수 없다 하는 음모론이 있는데, 저는 그 랩틸리언 음모론이 있거든요.
네. 어떤 음모론입니까?
굉장히 유명한 건데, 네, 그게 이제 파충류 인간들이 인간 세계에 스며들어서 인간 세상을 조종하고 있다.
랩틸리언 음모론.
라는, 처음 들어보시는 것 같은데요, 표정이.
저는 처음 들어봅니다.
이게 뭐 무슨 소리?
너무 애니메이션 같아가지고.
아, 그래요? 우리는 그런 생각 전혀, 한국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서양 세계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거예요.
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유명인들이나 사람들 그 TV에 나왔을 때 잠깐 화면을 보면 이렇게 눈이 파충류 눈처럼 변하는 동영상들이 꽤 있어요.
네.
그거를 근거로 그 파충류 인간들이 인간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
지금 굉장히 기가 많이 죽었어요.
<laughs> 왜 갑자기 그러세요?
음모론의 대왕을 모시고 음모론 얘기하려니까 할 말이 없다.
네. 자, 이제 좀 두 분 다 입이 풀리신 것 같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악명 높은 경제 음모론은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금융엘리트.
딥스테이트와 금융 엘리트. 알상무님, 금융 엘리트 음모론, 이거 뭡니까?
네. 굉장히 소수의 많은 금융자본을 가진 자본가들이 세상을 좌지우지하고 있다라는 믿음입니다.
그 몇 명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 뭐 이런 건가요?
그렇죠. 한 50명 정도?
정말 얼마 안 되네요.
그렇죠. 그 정도
그 정도가 전 세계 경제를 주무르고 있다.
누가 대통령이 될지 누가 뭐 지도자가 될지도 그들이 결정한다.
네. 근데 이거 음모론이 아니라 진짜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진짜 들고 있어요.
벌써 설득되셨어요? <laughs> 예.
아, 왠지 그럴 것 같아요.
그 얘기만 했는데?
예, 왠지 몇 명이서 막, 예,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까? 요. 네.
자, 그렇다면 곽상준 부장님, 딥스테이트, 음모론, 요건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긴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서 지금 세상이 크게 바뀌고 있죠. 이 deep state로 대통령이 된 사람이 하나 있어요.
어떻게 바뀌고 있습니까?
트럼프입니다.
아, 그 세력입니까?
아닙니다. 그 deep state들을 물리치는 내가 미국의 아이언맨이다 해가지고 등장한 인물이 트럼프죠.
네. 아, 물리치겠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 deep state는 뭐냐? 선출직 공무원이 아니라 원래부터 있었던 공무원. 일종의 늘공, 어공이 아니라 늘공이 오래도록 계속해서 그 일을 하다 보니까 국가의 실질적인 경영자다.
네.
그래서 국가는 이들에 의해서 좌지우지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음모론이 아닌 게 이걸 가지고 트럼프라는 존재가 등장을 한 거니까 내가 이 deep state로 미국인 사람들을 삶을 엉망으로 만든 이 시스템을 누르고 Make America Great Again 하겠다.
네.
내가 미국의 아이언맨이 되겠다. 했는데 이게 통했습니다. 정말로 믿어요.
그 먹혀서 지금 당선이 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
자, 그럼 두 음모론들은 어디에서 어떻게 시작이 됐습니까? 그냥 뭐 만들어낸 이야기 아닌가라고 하기에는 뭐 이것저것 뿌리가 좀 깊은 것 같습니다.
사실 금융엘리트 음모론의 뿌리는 아무래도 로스차일드라고 할 수 있죠. 가장 부를 많이 쌓은 가문이 로스차일드거든요.
네네네.
최초의 국제 금융 시스템을 만듭니다. 그래서 환전도 해주고 여기서 뭐가 비싸면 금이 여기서 비싸면 사서 이쪽으로 옮기고 차익거래도 하고 그러면서 로스차일드가 전 세계 왕가한테 돈을 빌려주기 시작합니다. 근데 왕한테 직접 돈을 빌려주고 왕한테 그럼 저한테 뭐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일종의 어떤 독점권 같은 걸 줍니다.
네.
내 세금 나중에 세금 거두면 이걸 너한테 줄게 라고.
그때부터 빅딜이 있었군요.
맞아요.
네.
그래서 나중에는 정보를 엄청난 정보 네트워크를 구축하게 돼요. 그래서 가장 유명한 게 워털루 전투에서 나폴레옹하고 영국하고 싸울 때 누가 이겼냐를 먼저 알았다. 가장 먼저 영국에 있는 로스차일드가 알아서 영국 국채를 일종의 시장 조작 같은 걸 해서 굉장히 큰 돈을 벌었다. 이거는 그냥 공식적으로 알려진 일화예요.
아, 그건 완전히 사실이 팩트군요. 지금 말씀해 주신 것까지는.
아니요, 음모론의 세계에서는 정확한 팩트는 없습니다.
아, 팩트는 없는데 전래동화, 구전동화 뭐 이런 거군요.
<laughs> 네. 그런데 이제 로스차일드가 확실히 굉장한 부를 쌓은 건 맞아요.
근데 미국의 JP 모건의 뿌리도 로스차일드죠.
맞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근데 지금 전 세계 부자 중에서, 전 세계 부자 은행 중에서 로스차일드 들어보셨어요?
네.
못 들어봤죠.
아니요, 못 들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로스차일드 일가가 1, 2차 대전을 끝나면서 특히 2차 대전이 끝나면 거의 사라져요. 표면에서.
아니, 그렇게 힘이 셌는데 어떻게 그렇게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어요?
그렇죠. 이 음모론자들이 추정하고 있는 건 수면 아래로 가서 이 조정, 배후 조정만 하고 내 대리인들이 하는 거예요. 그게 JP모건, 뭐 미국 연준, 유럽 은행들, HSBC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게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그 50명 중에 적당 20명은 로스차일드가 아닐까.
그 50명 중에 거의 한 절반을 차지할 것이다.
그런데 전 세계 부자 순위는 잡히지 않아요. 로스차일드의 부가 얼마인지 카운트, 집계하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다.
아니요. 그건 금기다.
아,
알려고 하지 마라. 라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다친다. 아. 자, 그럼 이번에는 딥스테이트 음모론은 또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이 된 겁니까?
이거는 이 딥 state 이론은 사실이에요. 음모론이 아니라는 얘기지.
그러면
진짜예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음모론 특집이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laughs> 이게 왜 사실이냐면 처음 시작은 사실이었다는 얘기예요.
<laughs> 네. 네.
왜냐하면 이제 대표가 이제 터키, 튀르키예 이야기인데요. 1차 대전 때 튀르키예가 거의 망할 뻔했어요. 근데 무스타파 케말 아타튀르크라는 장군이 그 나라를 잘 지켜냅니다.
네.
이분이 대통령까지 되는데 장군이 대통령이 되니까 그 뒷단에 누가 행정의 요직을 차지했을까요?
네.
군부죠.
그쵸.
예. 근데 이 군부가 계속 힘을 발휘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deep state의 원론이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미국으로 넘어가서 극화되기 시작하는 상황이에요.
네.
예, 미국에서는 왜 지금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사느냐는 저소득층의 그 어떤 뭐랄까 항변 아니면은 뭐 항의 뭐 이런 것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데 여기에 대해서 설명한 이론이 행정관료 시스템이 우리를 이렇게 만드는 것이다.
저도 deep state는 실제 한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뭐 CIA나 FBI나 또는 중앙관료들, 워싱턴에 있는 중앙관료들이 대를 이어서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버지가 CIA면 그 자식도 CIA를 하거나, 네.
특이하게 그렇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대를 이어서 그 일종의 신념이죠. 그들의 신념, 관료들의 신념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게 존재하는데 문제는 너무 음모론 치고는 너무 백일하에 드러나 있다는 거죠. <laughs> 그 CIA 국장은 보이고 그리고 뭐 조직도 보면 나오거든요.
네. 네.
그리고 그 사람도 월급쟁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약간 음모론 치고는 너무 얕다. 너무 얕다.
허술하다.
그러니까 음모론의 그 어떤 맛이 없다.
예.
음모론은 그 약간 좀 의구심이 들어야 되는데 너무 그럴듯해.
아니 근데
그러니까
간이 안 돼 있어.
아니 꼭 그렇게 볼 아니 근데 꼭 그렇게 볼 게 아니라
맛없어.
네.
저는 이 deep state가 한국에도 존재한다고 봅니다.
아, 한국에도요?
이게 문제예요. 한국에도 deep state가 존재해요. 이거는 주식 투자를 해본 사람은 요즘 느끼기 시작했어요.
제가 왜 주식으로 이렇게 잘 못할까?
네. 바로 저예요, 그게.
그게 항상 그 의문이었는데 이 의문이 확 풀리게 만드는 한국판 딥스테이트 이론이 있는 거예요.
네. 어떤 세력입니까, 도대체? 이 잡아야 됩니다, 빨리.
한국의 deep state는 부동산 deep state입니다.
네.
절대적으로 부동산 가격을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서 다른 어떤 것도 잘 되지 못하게 만든다. 최근에 한 4, 5년의 흐름을 보면 주식시장의 정부 자금이나 정책 자금이나 뭐 이런 거, 뭐 증안기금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는 있으나 사용된 적은 한 번도 없다.
네.
그런데 부동산은 사적 계약인 전세 자금을 정부가 보증을 해주더라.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려고 하니까 신세가 보금자리론, 특례 보금자리론 등등 온갖 금융정책이 나오더라. 그러니까 이분들 입장에서는 절대 주식이 좋으면 안 되는 거야. 왜냐하면 이쪽으로 돈이 빠져나가면 이쪽이 어려워지니까.
그렇죠.
예. 라고 저는 주장합니다. 이거 제 주장이에요. 제가 만들어 왔어요, 오늘에.
<laughs> 예. 자, 알상무님.
네?
금융 엘리트가 일으킨 것으로 의심받는 사건들도 만만치 않게 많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대표적으로 어떤 사건들이 있습니까?
한국이 경험한 건 IMF죠.
IMF.
네. 1997년에 있었던.
기억납니다. 금모으기 운동.
맞아요.
네.
97년에 우리가 IMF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연준, 미국 중앙은행은 금리를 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1998년에 러시아가 일종의 모라토리움, 국채, 내가 국채를 발행했어요. 루블화로.
네.
러시아 돈은 루블화거든요.
네, 루블.
루블화로 발행했는데 갑자기 못 갚겠는데? 그럽니다. 그게 금융사에서 되게 특이한 게 내 돈이란 말이죠. 우리가 원화 국채를 발행하면 그냥 원화를 찍어서 주면 돼요. 근데 갑자기 러시아가 루블화인데, 달러 채권도 아니고 루블화인데 갑자기 못 주겠는데? 그럽니다. 그러면서 러시아가 모라토리움에 빠지면서 97년에 아시아가 무너지고 그 다음에 미국도 쭉 무너져요. 서양까지. 그런데 그때 기록을 보면 그때 대통령이 옐친이었거든요. 옐친 밑에 관료들이 모라토리움 선언하기 전에 금융가들을 만납니다. 그래서 그 금융가들이 잠깐 못 갚는다고 하고 우리 부채를 정리합시다라고 조언한 게 아니냐라는 음모론이 있어요. 거기서 일어난 혼란에서 돈을 벌 수 있으니까. 아시아 전체가 자산 가격이 폭락하거든요. 그때 이제 다 들어와서 사는 거다.
천재들인데요.
근데 러시아 관료는 왜 해? 러시아 관료도 야, 너도 이렇게 하면 돈 굉장히 많이 벌 수 있어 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관료들이 부패가 많이 일어나면서 그래서 푸틴이 등장하기 시작해요. 그들을 내가 처리해주겠다고 하면서 푸틴이 나와서 지금까지 권력을 쥐고 있는 거예요.
여기 지금 이 흐름에서 금융적 뒷단이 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우리 일반인들이 여기서 이제 안 당하려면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금리가 낮아졌을 때 버블이 끼기가 좋습니다. 돈을 쉽게 빌리니까 시중에 돈이 많아지는 거잖아요.
네. 네네.
금리가 낮아진다는 건 시중에 돈이 엄청나게 풍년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사람들이 흥청망청해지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풍성할 때 계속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 시점에 금리를 올리는 겁니다. 근데 금리를 좀 급하게 올리게 되면 폭락 속도는 매우 빠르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전 세계 금리를 결정하는 게 미국 중앙은행인데 미국은 중앙은행이 없습니다. 미국은 시스템만 있어요.
이건 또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연방준비제도입니다.
근데 그거의 주인은 그냥 은행이에요. JP모건, 골드만삭스가 그 은행의 주주예요. 정부 지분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은행연합회가 모여서 전 세계 금리를 결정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그러니까 은행연합회가 돈을 찍어내는 걸 결정하는 거고요.
근데 그 연준의 주주 있죠.
네.
주주가 누가 얼마큼 지분을 가지고 있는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혹시 아까 말씀하셨던 그 로스차일드의
그렇죠? 약간 그렇게 보고 있어요. 다들 드러나지 않는 진짜 주주가 있고 드러나는 주주들이 있는데
다 이것도 음모론이고 이것도 세력이고 이것도 이 세력이 한 것 같고 이것도 기획한 것 같고 이래서 이런 결과를 도출해내려고 이렇게 한 것 같고 다 이렇게 맞아 떨어진단 말이죠. 자, 이런 음모론들 의외로 믿고 있는 사람이 꽤 많다고 말씀드렸죠. 한 사람 추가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런 경제 음모론에 흔들리지 않고 속지 않으려면 우리 개미 투자자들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알상무님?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입니다. 금융에 아예 얼씬도 안 하는 거예요. <laughs> 그냥 농사 짓고 뭐 이게 몰라, 이거 몰라, 아예 안 듣는 방법이 있어요.
아, 그래서 친구 부모님이 귀농을 하셨군요.
근데 또 하나는 빙의 되는 겁니다. <laughs> 거기에 갑자기 연준이 금리를 올려. 아, 이거 왔구나. 같이 가는 거죠. 그 50명의 사람과 같이 가는 겁니다. 50명이 내가 50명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계속.
51번째 멤버다.
네.
이 부분에 생각이 좀 다릅니다.
아, 어떤 게 다르십니까?
아, 이거는 너무 일반인들을 위해서 너무 대책 없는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지금 죽으라는 얘기나 거의 제가 보기엔 비슷해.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예, 일단 저는 일반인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자기 분수에서 넘어가지 마라.
아, 오버하지 마라.
예, 미수, 신용 이런 거 하지 마라 절대.
네.
예, 그리고 자기를 믿지 마라.
자, 두 분의 토론 잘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검증되지 않은 음모론 조심하고 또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오늘 두 분의 생각이 얼마나 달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10달러.
1달러.
두 분의 생각이 5.5달러 달랐네요.
제가 이걸 든 이유가 있습니다.
왜 1달러를 드셨습니까?
음모론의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소름 끼쳐.
보이시죠?
여기 이 일루미나티가 있어요.
미국 돈 1달러 뒤에 피라밋과 전시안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보는 눈이 보이시죠?
여기 보이고 있어요.
기독교 국가인 미국 지폐에 피라밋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치열한 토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1달러에 이런 게 있는지 몰랐습니다. 위험한 세상이군요.
이야, 이 트럼프, 푸틴 대통령의 미국 연준까지.
화려했습니다.
와, 지금 영화를 한 편 본 기분이에요.
아, 녹화 끝나고 저도 모든 걸 의심하게 되더라고요.
지금 굉장히 의심스러워요.
아, 지금도 의심스러워요.
모든 게.
지금 이 금값도 누가 막 조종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지금. 근데 경제가 어려울수록 더 많이 나오는 게 이런 음모론 아니겠습니까? 네.
맞아요. 이제 음모론은 단순히 뭐 루머다, 허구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시장이나 대중이 느끼는 불안, 불신, 이 불확실성을 비춰주는 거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뭔가 좀 불안하다라는 징조로 받아들이면 되는 건가 봐요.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음모론에 뭐 선기능이라고 하긴 좀 그렇습니다만은 음모론이 많이 퍼진다라는 걸 만약에 우리가 캐치할 수 있다면 거꾸로 시장을 진단할 때 지금 불안 지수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안정형 정책이라든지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대책이 빨리 나와야 된다라고 캐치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경제의 이면에 있는 심리까지도 볼 수는 있다. 뭐 이런 측면도 좀 있긴 있겠습니다.
아하.
음모론도 공부 아닌 공부를 해야 되는 거군요.
네. 공부할 게 너무 많습니다, 우리.
네네.
야.
음모론까지 공부를 해야 됩니다, 지금 저희가.
허위 정보나 루머에 흔들리지 않고 시장의 흐름을 제대로 파악하는 거. 그 힘을 기를 때까지 저희 장르가 머니와 함께 앞으로도 열심히 공부해 보시죠.